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립시다. 여러분, 한 주간 주 안에서 평안히 지내셨습니까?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주일 주시고 우리를 부르셔서 또 예배하게 하시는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고, 또 예배하는 우리 동네 가족들과 가정에 또 주님께 주시는 평안과 또 기쁨과 감사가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교회는 전교인들이 함께하는, 또 교제하는 또 체육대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기쁜 날 되시고 또 즐겁고 행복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 이렇게 체육대회를 하지만 우리의 인생도 경기장에서 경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믿음의 경기를 하는 사람들입니다. 모든 경기가 그렇지만 승패자 또 패배자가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분명히 구분되는데 올림픽에 출전하는 선수들을 보게 되면 사 년을 위해서 사 년, 그 사 년 동안 얼마나 그 많은 준비를 합니까? 그 한순간을 위해 가지고. 그런데 그 짧은 시간, 그 경기 시간에 승패가 나뉘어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되면 때로는 참 허망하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할 것 같은 마음이 들고, 또 승리한 사람은 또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경기장의 선수가 이처럼 승리하고 패배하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의, 인생에도 승패가 있는데 누가 패배하기를 원하겠습니까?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도 또 인생의 삶에서 승리하기를 또 축복합니다. 더욱이 우리 믿는, 우리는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믿음의 경기에서만큼은 반드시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믿음의 경기에서 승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 상반절에 보게 되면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실력 있는 그 선수 출신이 코치나 감독으로 있으면 그 사람에게 경기 기술이나 이 방법을 배우기를 원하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도 믿음의 경기를 잘했던 허다한 그 증인들을 통해서 경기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앞서 달렸던 믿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는지 보고 배워야 우리도 승리할 수 있는데, 이 믿음의 사람들을 가리켜서 오늘 말씀에서, 오늘 말씀에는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허다한 그 증인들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배우고 또 도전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처음부터 믿음의 경기를 잘하는 사람들은 없어요. 믿음의 생활은 어린아이들의 성장 과정, 과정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과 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장하는 과정에서 배우고 익히고 경험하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이 같은 믿음의 증인들을 통해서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본이 될 만한 사람, 믿음의 멘토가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하지요. 내 신앙의 힘이 되고 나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 앞에 있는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장이라고 불리워지는데 그 믿음장을 통해서 믿음의 사람들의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또 오늘 본문인 십이 장을 생각하면서 이 사람들을 본받아라. 십일 장에 기록되어 있던 그 믿음의 사람들, 그 사람들을 본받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성경을 통해서 믿음의 사람들을 배우는 것이고 우리 주위에서 믿음이 좋은 사람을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내가 믿음의 본이 되어, 되어 주어야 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먼저 믿은 자들로서 또 직분자들로서 다른 사람에게 믿음의 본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믿음의 자취를 배우고 또 실천함으로 믿음의 경기에서 승리자가 되길 바라고 다른 사람에게도 좋은 믿음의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믿음의 경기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걸림돌을 없애야 됩니다. 걸림돌이 무엇입니까? 일 절에 보게 되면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coughs> 그 운동선수들의 그 옷을 보게 되면 일 초, 뭐 영 점 일 초, 영 점 영일 초 그 초단위 싸움을 위해 가지고 만들어진 옷들이 있어요. 고항, 그 공기 저항을 줄이고 최대한 가볍게 하는 것입니다. 승리를 위해서 걸림돌이 되는 것을 다 제거해야 된다고 하는 이야기예요. 믿음의 경기에서도 마찬가지이고 인생의 경기도 한 가지입니다. 믿음의 삶을 가로막는 죄악의 요소를 제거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믿음의 경기자인 우리는 넘어지고 믿음의 경기에서 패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믿음의 경기에서 걸림돌이 되는 죄와 또 나를 얽매, 나를 얽매이는 그러한 것들을 과감하게 벗어 던짐으로 또 승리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목표가 분명해야 됩니다. 경기하는 선수들의 시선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 마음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 목표에서 눈을 떼지 않는 것처럼 우리 믿음의 사람들, 예수님만 바라보고 달려가야 되는 것이죠. 이 절의 말씀에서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경기에는 골인 지점이 있는 것처럼 우리 인생의 경기에도 특히나 믿음의 경기에는 분명한 목표가 있습니다. 분명한 목표가 있다고 하는 것은 승리를 위한 것입니다. 어떤 그 목적이나 목표가 없으면 열정이나 애씀이나 노력이 필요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하는 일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들이, 우리 자녀들이 공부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찍 목표를 두고 공부하는 학생은 남다른 그러한 끈기가 있습니다. 남다른 노력이 있습니다. 남다른 집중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무엇이 내 인생을 걸고 달려갈 목표인, 목표인지를 분명히 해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목표 없이 달려가는 것은 무의미한 삶이고 결국에는 패배할 수밖에 없다. 추구하는 목표가 물질이고 명예라고 한다면 그것을 얻었을 때 여러분 잠시 승리의 맛을 느낄지 모르지만 큰 실망과 이 좌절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좀 더디다고 할지라도 분명한 목표 속에서 성실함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진정한 목표는 믿음의 주입니다. 믿음의 주님이십니다. 또 온전케 하시는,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목표입니다. 믿음의 경주를 하는 여러분, 비본질적인 것을 목표로 삼지 말기를 바랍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목표가 되고 이상이 되는 신앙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내 목표가 되고 내 삶의 전부가 될 때 여러분 진정한 승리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또 믿음의 경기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끝까지 인내해야 됩니다. 일 절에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즉 인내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인내의 참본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절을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그러면서 삼 절에서는 인내하신 주님을 생각하라 말씀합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인내하신 주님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바라보십시다. 믿음의 길 속에 평탄한 길만 있다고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평탄한 길보다는 거칠고 어려운 길이 더 많은 것 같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오늘 요구하시는 것은 인내입니다. 여러분, 지금 달려가고 있는 믿음의 경기에서 또 인생의 경기에서 힘이 드십니까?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만 바라보십시다. 자신을 십자가에 죽이려고 하던 그러한 사람들에 대해서까지도 참으시고 결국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믿음의 경주에서, 인생의 경기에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나아갈 때 승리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미 우리를 위해서 승리하신 주님과 더불어 살아감으로 승리의 기쁨을 맛보고 또 누리는 그러한 은혜가 우리 동은의 가족들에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믿음의 경기를 하는 경기자들로서 승리를 위해서.